상철이 인기가 많아지자 상철이 아쉬워진 정숙 역시는 역시다. 그렇게 자기 스타일 아니라고 꼽줘놓고 이제 와서 다시 마음이 간다니요. 마지막 데이트 선택은 여자들이 했습니다. 데이트 선택에서 영숙, 현숙, 옥순 세 사람이 상철을 선택했는데요. 데이트 선택이 끝나자 옆에서 지켜보던 정숙의 표정이 씁쓸합니다. 나중에 인터뷰에서 대충 상철에게 몰표가 나올 것으로 예상은 했지만 실제로 옆에서 보니까 배가 아프다라며 솔직한 심경을 전했습니다. 이에 제작진이 상철한테 마음 없잖아요? 라고 질문을 하자 정숙은 저도 잘 모르겠다. 하지만 상철에게 마음이 다시 가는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정숙씨. 이미 버스 떠났습니다. 정숙의 이런 반응에 누리꾼들은 직설적이라 귀엽다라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상철과의 데이트에서 독설을 퍼붓거나 비꼬던 모습을 떠올리면 적어도 제 눈에는 귀엽지는 않더군요. 한편 정숙은 데이트 상대로 광수를 선택했는데요. 상철에게 별 생각이 없다가 상철이 인기남이 되자 상철이 아쉬워졌는지 광수와의 데이트에서 선을 딱 긋습니다. 정숙이 광수에게 이번 선택은 호감의 선택은 아니잖아요. 대화 안 해본 사람이랑 대화를 해보는 거죠. 라고 말하자 광수가 말해보고 싶다는 것 자체가 호감이에요 라고 맞받아쳤는데요. 그야말로 창과 방패의 싸움인 듯합니다. 어떻게든 라인을 만들어 보려는 광수와 칼차단하는 정숙의 모습이 웃기네요. 고기 포장지 제거가 서투른 광수의 모습을 보면서 정숙은 알 수 없는 표정을 짓습니다. 뭔가 정숙의 공격이 시작될 것 같아서 조마조마했는데요. 다행히도 정숙이 웃으며 넘기네요. 정숙은 모든 데이트에서 소고기를 얻어먹고 가네요. 영숙은 감자탕을 먹었는데 말이죠.